Practice 1. A reporter's job is to present a balanced story.
기자의 일은 제공하는 것입니다. 균형 잡힌 이야기를. 이야기가 균형을 잡는 게 아니고 이 이야기를 균형 잡는 거죠. 그래서 과거 분사가 스토리를 꾸며주고 있고요. 요 present는 보어로서 report's job 하고 report job에 대한 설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to부정사가 보어로서의 명사적 용법이고요. 기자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균형 잡힌 이야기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As you read, listen to, and watch the news, you may notice stories that you think are biased.
여러분이 읽고 듣고 볼 때, 읽는 것은 신문 읽고 듣는 것은 라디오, watch는 TV겠죠. 신문을 또는 아니 뉴스를 읽고 듣고 볼 때 여러분은 notice, 주목할 것입니다. 이야기들을. 어떤 이야기냐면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편견이 있는 스토리 되겠죠. 이 문장 구조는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you think 접속사 목적어를 이끄는 명사 접속사 that이 생략됐고요. 그 다음에 이 stories가 그 지금 선행사인데 이 that이 선행사를 대신하죠. 이 stories가 they로 쓴다고 하면 they are biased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생각합니다. 그 이야기들이 편견이 있다고, 편견에 사로잡혀 있다고. 여기에서 요 they가 관계 대명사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게 이제 관계 대명사로 나가게 되면 앞에 와서 관계 대명사로 that이나 이제 which도 될 수 있겠죠. That you think 접속사 that은 생략되고요. Are biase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think라는 일반 동사하고 are라는 동사가 두 개가 나올 수가 없죠. 한 문장에. 특히 일반 동사 앞에 be동사는, 일반 동사 뒤에 be동사는 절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분리되어 있다, 분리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요 that이 요 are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편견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 이야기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요 that은 they가 간 거니까 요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주격 관계대명사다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편견이 있는 그런 이야기에 주목을 하게 될 것입니다.
One of the forms in which bias occurs is leaving one side out of an article or a series of articles over a period of time.
One of forms 형태 중에 하나인데 어떤 형태냐면 In which bias occurs. 편견이 일어나는 형태죠. 그죠? 편견이 일어나는 형태 중에 하나는 leaving, 내버려 두는 건데요. One side, 어느 한쪽을 out of an article, 하나의 기사 혹은 일련의 기사로부터 한쪽을 배제하는 거죠. 일정 기간에 걸쳐서요. 일정 기간에 걸쳐서. 그러니까 어느 한 기사를 작성할 때 두 편의 말을 다 담아서 이야기를 들어줘야 되는데 어느 한 편은 써주고 어느 한 편은 안 써준다는 얘기죠. 기사 밖에 내버려 둔다는 거니까, 그죠? 이럴 때 편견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Ignoring facts that tend to disprove liberal or conservative claims, or that support liberal or conservative beliefs.
자, 여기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고 있는데요. Ignoring facts, 사실들을 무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one side가 이것도 어느 한 측면의 사실일 수 있죠. 이 사실을 무시, leave out of an article, 기사 밖에 둔다고 했으니까 무시하는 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사실들은 어떤 사실들이냐면 이런 사실들이에요. 이게 이제 관계절이네요. That tend to disprove liberal or conservative claims or that support liberal or conservative beliefs 이렇게 되겠죠. 두 개의 관계절의 수식을 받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facts that 하면 동격의 절인데 지금 보면 tend의 주어가 없죠. 그러니까 이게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실들이냐면 tend to disprove, 잘못됐음을 증명하는 거죠. 그러니까 liberal or conservative claims 이렇게 하면 원래 liberal claims or conservative claims 이렇게 써도 될 거를 그러면 claims가 두 번 반복되니까 liberal or conservative claims 이렇게 쓴 거죠. 그러니까 진보적 주장과 보수적 주장이 잘못되었다고, 얘든 얘든 잘못되었다고 주장하는 경향이 있는 사실들을 무시한다는 거예요. 혹은 support, 지지하는데요. Liberal, 진보적인 신념 또는 보수적 신념을 지지하는 그런 사실들을 무시하는 거죠.
Bias by omission can occur either within a story or over the long term as a particular news outlet reports one set of events, but not another.
이 편견은 어떤 편견이냐면 omission, 생략에 의한 편견이죠. 자, 어느 한 층, 어느 한쪽을, 어느 한 당사자를 기사 밖에 둔다는 것은 다뤄주지 않는다는 얘기죠. 다뤄주지 않으니까 신문 기사에 실지 않는 거고, 그러니까 그것을 omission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내버려 두었다 이것을, 그죠? 그러니까 생략에 의한 편견이라고 하는 것은 일어날 수 있는데 어디서 일어날 수 있냐면 이야기 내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요. 또 over the long term, 장기간에 걸쳐서 일어날 수도 있어요.
As a particular news, 특정한 뉴스가 뉴스 매체, 뉴스 아울릿 하면 뉴스 매체라고 할 수 있는데 특정한 뉴스 매체가 보도할 때요. 무엇을 보도하냐면 one set of events, 어느 한 측면의 사건들을 다뤄주고 보도하고 but not, 하지만 다른 측면은 다뤄주지 않는 거죠. 이 but not이라고 하는 것은 not A but B인데 B but not A 이렇게 쓴 거예요. 얘가 B고요. 그 다음에 but not A. 그러니까 another, another, 뭐 어떤 게 뭐 one이 되든 어떤 게 another가 되든 크게 중요하진 않죠. 그러니까 not another but one set of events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느 측면은 보도하고 다른 측면은 보도하지 않는, 그죠? 이런 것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To find instances of bias by omission, be aware of the conservative and liberal perspectives on current issues.
To find instance of bias. 이게 instance of bias 하면 편견의 사례 이렇게 되겠죠. 편견의 사례를 찾아내려면 무엇에 의한요? 생략에 의한. Be aware of, 알아야 합니다. The conservative and liberal perspective. 그러니까 <clears throat> 보수적인 관점과 진보적 관점인데 무엇에 관한 관점이냐면 현재의 이슈에 대한, 그죠? 현재 이슈에 대한 이 보수적 관점과 진보적 관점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죠?
See if both the conservative and liberal perspectives are included in stories on a particular event or policy.
See if. 자, see를, see 뒤에 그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 오게 되면 보통 보다로 번역되지만 if절이 오게 되면은 또는 whether절이 오게 되면 또는 의문사절이 오게 되면 확인하라 이렇게 우리가 번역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뭐뭐인지 아닌지 확인하라. Both A and B 이렇게 되겠죠. 보수적인, 그죠? 관점 또 진보적 관점이 are included in 포함되는지 이야기에, 그죠? 특정한 사건이나 정책의 이야기 속에 포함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확인하라 이런 얘기죠. 왜냐하면 그렇게 두 개의 관점이 두 개가 다 모두 들어가지 않으면 그것은 편향된 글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이해가죠?